국기문란이라고 한 근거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, 윤 대통령이. 내가 결재도 안 했는데.
자기들이 추천한 보직을 공지를 하느냐. 행안부하고 의견 조율도 안 되고 대통령실하고도 의견도 조율이 안 된 멋대로 공지하느냐가 지금 윤 대통령이 국기문란이라고 본 거잖아요.
예, 맞습니다. 근데 이제 사실은 보면 지금 뭐 논의가 되지 않았는지 됐는지 여부는 좀 더 판단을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고, 그럼 전례가 어땠냐 합니다.
어제 분명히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. <laughs> 왜냐면 대통령이 행안부 장관 말 자체가 10시에 결재를 했다 그랬잖아요.
맞습니다.
근데 2차 안이 발표된 건 9시 반이란 말이에요.
그렇죠.
행안부 장관하고 이미 그거는 다 논의가 된 거잖아요. 그 안이 결재 전에 9시 반에 결재가 됐다 그러면 결국은 행안부 장관도 국기문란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.
그 저번에 치안정감 인사 때, 예, 바로 직전 인사를 보면 되는데, 그때 당시 뭐 이상민 장관이 그때 뭐 면접을 받니 뭐니 해서 말이 굉장히 많았잖아요.
그렇죠. 그걸 이제 보면 되죠. 바로 직전에. 네. 네.
그때는 왜 국기문란이라고 안 하시고 장관이 면접도 보고 했는데.
네. 그러니까 대통령이 어제 이제 국기문란이라고 한 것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경찰 인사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그런 것이냐, 첫 번째. 알고도 경찰 군기를 잡기 위한 것이냐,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잖아요.
네네. 네, 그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는데 본인이 이미 한번 결재를 해보셨기 때문에.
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기에는 지금 두 번째 군기 잡기다라고 지금 해석을 하는 거잖아요.
네, 맞습니다.